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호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킴킴 변호사의 균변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인데 코로나19는 아직도 우리 생활 속에 퍼져 있고 지난 2주 동안 2.5단계 사회적 거리두기를 했죠. 함께 협력하고 정부의 지침에 보건 지침에 따르고 그래야 되는 거고, 사실 저희 앞에 감독님들도 다 마스크를 끼고 계시고 저희도 슛 들어가기 전까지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따르고 항상 마스크 끼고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보이시겠지만 이제 저희 트레저헌터 건물에서도 발열 체크를 하고 입구에서 이제 경비원 선생님께서 이제 붙여주십니다. 이거를. 당연히 이런 모든 절차에 협조를 해야 되고, 뭐 대부분의 국민들이 다 협조하고 그걸 이제 잘 따르고 있는데, 작년 3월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고 나서 단 한 주도 거르지 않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때 추석이거나 설날이거나 상관없이 촬영을 다 했습니다.
쉬지 않았죠? 그렇죠.
물론 감독님들이 괴로웠겠죠.
그렇죠.
추석도 없어, 설날도 없어, 조회수도 안 나와.
그래서 감독님들이 가끔 바뀌고 그래, 그지?
그래서 아니 그런 상황인데, 사실 이제 저희가 지지난주에 촬영을 건너뛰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컨텐츠가 2주 만에 올라왔는데, 되게 서운한 게 시청자분들이 왜 안 올리세요란 말을 하는 분들이 별로 없어.
그렇죠. 사건이 이렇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 주는 수요일 날 촬영이었는데 화요일 날 갑자기 호변이 저한테 긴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맞아. 아니야.
밤에. 아, 미안해, 내일 촬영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야, 나 열도 안 나고 증상도 없는데 내가 코로나 확진자랑 접촉됐대. 그게 바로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야, 넌 괜찮냐? 그래서 난 너무 괜찮은데 무슨 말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 코로나 확진됐어. 그래서 <laughs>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처럼 띵했는데 어쩔 수 없이 걸렸잖아요.
걸리는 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검사를 저한테 이제 검사를 받자마자 전화를 한 거고, 혹시 모르니까 너 자가격리하고, 그래서 바로 제가 김 변호사 전화하고 저희 감독님들 단체방에 촬영을 내가 못할 것 같습니다. 라니까 감독님들이 화들짝 놀라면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청소년분들한테 좋은 건 아닌데 저도 흡연자고 그분도 흡연자여서 이렇게 붙어서는 안 뺐어요. 왜냐면 본능적으로 아무리 친해도 그렇게 하기가 서로 이제 아니까 다행히 그 보건소에서는 실내에서 접촉한 게 아니고 야외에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었기 때문에 증상 발현일로부터 이제 4일 이내에 접촉한 사람은 검사 대상자입니다.
1m의 거리를 두잖아. 요즘은 조심해야 되니까.
근데 그 접촉이 실내에서 밀폐된 공간에서 있었느냐, 야외에서 있었느냐, 마스크를 꼈느냐에 대해서 자가격리 대상자는 이제 그거에 따라서 판단이 되는데, 일단 셀프 자가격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연락을 받고 바로 검사를 받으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자가운전을 해서 오는지 택시 타고 오는지 해서 마스크 끼고 오고 그대로 선별진료소까지 와서 접촉 없이 검사 받고 돌아가시라고. 그래서 보통 이렇게 건물 출입구 할 때 이렇게 쏘잖아요.
쏘는 거. 그거는 정확하지 않아요.
여기 하는데 약간 오차가 있대 그게. 근데 귀에다가 쭉 넣고 하는 거는 정확한 여기서 체온을 감지하기 때문에 정확하고, 그러니까 여기 넣고 여기 넣고 둘 다 하더라고.
오차가 있어요.
높은 걸 기준으로 이렇게 적는데, TV에서 많이 보셨죠. 방호복 입고 선별진료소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정말 고생 많이 하시더라고요.
진짜 고생 많으시죠.
2주 전 날이 더웠잖아요. 그 두꺼운 방호복 입고.
땀 뻘뻘 흘리시면서 더 확진자가 늘지 않도록 정말 바이러스가 퍼지지 않도록 좀 노력을 해주시고 계시는 거죠.
맞아요. 그러나 들어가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코로나 검사. 이 코에 뭔가를 넣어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잘 경험하지 않는 일이잖아요. 병원 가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진짜 깊이 넣어요.
그렇죠. 평생 경험할 일이 뭐 없죠. 진짜 깊이 넣어요?
이렇게 넣고 여기까지 놔요. 생전 처음 겪어보는 느낌이야. 정말 얇은 그 면봉 같은 걸 쭉 들어오는데 수영장에서 어떤 느낌이냐면 물 확 빠지는데 그게 요만한 물인데 정말 강한 물 있죠.
물 확 먹는 거.
그래서 <laughs> 눈물이 핑 도는 거야. 근데 두 번째가 힘들더라, 개인적으로.
두 번째는 뭐예요?
이걸 내리는 게 끝인 줄 알았다? 근데 쑥 들어와서 막 휘저! 이거를, 여기를. 너무 이제 그분들은 검사하시고 너무 많이 해봤으니까 아, 더 벌리세요. 더 무서워. 아, 말 안 들으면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해주면서 흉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돼. 네, 되게 금방 끝나요. 12시간에서 24시간 안에 이제 검사가 결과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빨리 한 12시간 정도 만에 문자가 왔습니다. 이렇게. 근데 제가 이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국가 방역 체계 시스템이 정말 잘 돼 있다.
근데 정말 잘 돼 있더라고요. 왜냐면 호변이 계속 이동하고 뭐 하면서 저하고 계속 실시간으로 통화를 했는데, 왜냐면 저도 걱정되니까.
진짜. 실시간이야, 그치?
왜냐면
너도 당신도 내가 당신한테도 전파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일단은 친구가, 왜냐면 이게 저희가 이제 사실 하루 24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바쁘고 계속 그런데 자가격리든 아니면 그 치료되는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은 뭐 호변하고 접촉했던 사람들도 문제긴 한데 그래도 호변 자체만 놓고 봐도 일단 사건이 쫙 뒤로 밀려버리잖아요.
많은 사람 많아.
그러면은 지금도 죽을 일이 많아가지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진짜 죽는다니까. 그러다 보니까 걱정이 막 돼가지고 계속 통화를 하면서 했었었는데 정말 방역체계가 잘 돼 있더라고요. 실시간으로 추적되고 그다음에 실시간 이동하는 거 계속 확인하고 가서 검사 받고 검사 결과도 빠르게 나오고 그래서 참 되게 신뢰감이 높았었어요.
그리고 제가 야외 주차장 건물 1층에서 만났다 그랬잖아요.
네.
그거를 확인하러 오셨더라고. 현장 당연히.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
현장 감시까지 하시는구나.
그래서 나한테 현장 조사해야 되니까 그 주소 알려달라 그래서 그 어떤 구조인지 얘기해달라 그래서 상세히 말씀드렸고 와서 그 바로 옆에 편의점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우리가 같이 음료수를 샀어. 근데 우리 건물 1층에는 CCTV가 없어서 거기서 CCTV 그 동선을 다 얘기를 했더니 CCTV를 거기 확인해서 아, 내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철저하구나. 이게 하루 이틀 날짜 착오가 있을 수는 있는데 가급적 한 2주 정도 안에 기간이면 누군가를 만나고 했다면 뭐 보통 전화나 문자하고 만나잖아요. 그런 거를 꼼꼼히 체크를 하시고 보건당국이 정확히 말씀을 해주셔야 이 착오가 없고 날짜가 하루만 엇갈려도 이 발병 기간 가능 기간 아니냐 바뀌냐가 달라질 수 있고 그래버리면 이제 감염 경로 추적이 어려워지거든요. 이 힘든 시국에 세계 여러 나라가 각각 그 정부의 방침에 따라 대응을 하고 있지만 내가 그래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런 정말 안전한 보건 시스템의 보호를 받고 있구나. 방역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그리고 자원봉사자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국민 여러분들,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어찌됐든 간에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고 지금 잡지 못하면은 계속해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최대한 어떤 본인이 증상이 의심된다거나 또는 뭐 위험한 장소에 갔었다거나 한다면은 분명히 또 그리고 또 국가에서 이제 연락이 오시거나 하면은 최대한 거기 협조를 하셔가지고 우리 모두가 조금 불편하고 힘들겠지만은 더 이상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지 않는 또 대한민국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꼭 좀 당부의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네.
전화 그 안 받고 하는 일부 집단 있잖아요.
전화 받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사실 이거는 뭐 어떤 정치적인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런 부분을 떠나서 지금 일단 질병부터 잡고 그리고 서로의 생각이 다른 거는 나중 가서 이거 좀 잠잠해지고 나서 집회하고.
모든 종교의 자유는 헌법상 보장되어야 되는 게 마땅하지만 어느 시골교회 목사님이 대자보로 이제 크게 해서 매직으로 쓰셔서 이제 예배를 할 우리 신앙인의 자유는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예배를 하는 것, 그것은 결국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진짜 목사님이시네.
그렇게 하면서 그 글귀를 쓰셨는데 정말 그걸 보고 제가 진정한 종교인이란 이런 분들이구나 라는 걸 느꼈고, 저는 진짜 그거야. 어제 그 증상, 무증상, 이거 내가 증상 걸렸다면 무증상이었는데 내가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 퍼져나가는 그 파장과 그 민폐를 생각하니까 내가 그게 너무 두려웠는데, 어쨌든 이제 국가 방역 체계 하에서 검사도 정말 빨리 되고, 그걸 바로 캐치해서 보건소로 오라는 그것도 저한테 너무 한 줄기 동아줄 같은 그런 도움의 손길이었고요. 마스크 당연히 이제 뭐 이건 이제 당분간은 우리 한 몸이 돼야 되는 거니까요. 꼭 착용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자영업자분들 비롯해서 많은 국민 여러분들 힘내시고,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 그때 정말 잘해냈지라고 할 수 있을 테니까, 예.
힘들었지만 우린 또 이겨냈지.
자, 모두 힘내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잖아요.
네, 그래 좀 해주세요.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채널 접을 뻔했잖아.
네.
<laughs>
자, 물러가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Rent a car you can't afford. Put on a song that we both know. Let your hair out in the wind. Put the pedal to the floor. Flame your lighter, take a smoke. Put your broken rip off Wayfarers on. Doesn't matter if the sun goes down. We'll still be up, still be up. Don't care about the place we.